까뮈의 이방인. 천구백사십이 년 까뮈의 이방인이 출간되었을 때 세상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. 그 이유는 이전의 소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인간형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우리가 평소에 상상하기 힘든 행동을 하는 이 인물은 어머니의 죽음이나 자신의 결혼에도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. 살인을 한 이유도 단지 태양피 때문이었다는 사실은 더욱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. 이방인은 삶의 기쁨과 죽음의 선고, 긍정과 부정, 비합리적 세계와 합리적 인간의 사회와 같은 양면성을 대비시킵니다. 두 세계의 괴리에서 필연적으로 오는 부조리. 까뮈는 그것을 그려내고자 한 것입니다. 그래서 까뮈는 헤밍웨이처럼 쉽게 읽히지 못합니다. 이방인은 그의 철학적 에세이 시지프의 신화를 이미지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부조리를 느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시지프의 신화이므로 이방인이 그 대답까지 했다고 보기에는 부족하지만 부조리한 인간의 형상화에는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.